자, 일어나시면 무릎, 무릎 세우시고. 여기서 이제 다 해서 여기까지 됐는데 이 다리를 빼는 게 되게 힘들어요. 이게 사실 포인트거든요. 어떻게 하시냐면 이거를 먼저 넣자니 상대방이 도망가 버리고, 그러니까 이 훅을 유지한 상태에서 무릎을 끼셔야 돼요. 어떻게? 이 무릎이 살짝 들린 다음에 무릎이 여기 그냥 이렇게 어떻게 이동하냐면, 잠시만요. 근데 이렇게 드는 건 힘이 약해요. 그래서 아까 제가 이렇게 들라고, 이렇게. 그래서 그냥 드는 게 아니라 약간 이렇게 여는, 여는 느낌으로. 드는 건 힘들어요. 여는 느낌으로. 그래서 여기 이렇게. 요게 발목은 신경 쓰지 말고 이 무릎이 이렇게, 이렇게 교차되면서 이렇게. 다시 그래서 죄송합니다. 자, 이, 이 무릎 좀 세워주세요. 이 무릎. 자, 이 무릎을 세워주셔야 돼요. 아, 네. 좋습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이제 상대가, 자, 방어 계속 해보세요. 진짜 스파링 계속. 그렇죠, 그렇죠. 계속 돌, 계속 돌 거예요. 계속 이렇게, 계속, 계속. 다리 힘 줘보세요. 이제 안 들리게 막아보세요. 그렇죠. 못 들어요, 이거. 이렇게. 이렇게 계시면. 아시겠죠? 이게 포인트입니다. 그러니까 실제로, 자, 저랑 한번 해보실게요. 스파링처럼 한번 해볼게요. 그 상황이 오면은 오십 오십 하고.